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인기입니다. 제 음성이 잘 들리십니까? 일단 박수! 보유 중인 종목들과 신규 매수했던 종목들이 강력하게 또 한 번의 슈팅 상승 연출됩니다. 9월 4일 목요일 장 끝나고 공개방송 종목들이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IT 소부장, 2차전지도 일부 좀 올라오고 원전주 대장, 또 일부 또 섹터 대장주 더존비즈온도 또 한번 올라오고 또 조선업종 대장주들이 또 한번 번쩍번쩍 돌파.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3200포인트 올라왔죠. 아유, 축하드려요. 시장 박스권 이후에 재차 상승을 좀 보고 있는데 외국인들 기관들 매수했던 종목들 중심으로 강력하게 밀어붙입니다. 지수는 좀 무겁지만은 그래도 3200 전후로 계속 박스권이지요. 고점이 3288선, 저점이 3079선인가요? 지난번 저점 때. 막혀있는 시장 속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습인데 내려가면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면 내려가는데 장 막판에 또 좀 또 올라오면서 3200선 마감이 됐어요. 이번 박스권 조정이 연출된 이후에는 재차 시장은 하방보다는 상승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9월달에 금리 인하 기정사실이고 베이비컷이냐 빅컷이냐, 베이비컷 나오겠죠. 0.25% 정도 하락 예상이 좀 되어지고 지난번에 저점에서 내려왔을 적에 그때 무너져야 되는데 무너지지 않고 또 올라갔다는 점으로 봤을 적에는 한 번 정도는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 기대감 좀 있어요. 바닥 찍고 올라오고 바닥 찍고 개선되고 또 한 번에 우상향 또 한 번에 지지력 발휘되면서 개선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좀 막혀 있습니다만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 중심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취하시면 좋지요. 네. 지난번 코스닥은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였었죠. 하락 추세. 고점 찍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는 흐름 속에서 하락 추세에서 이제 상단 마디까지 또 한번 올라왔어요. 시원하게 또 올라가면 좋겠는데 어쨌든 806선 5선까지 또 올라와서 최근에 8월 20일 저점을 찍고 또 한번 반등 좀 세게 나왔고 DMI 차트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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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고 또 한번 올라오는 분위기는 긍정적이라고 봐야죠. 네, 시장은 하방보다는 상방이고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로 단기 단타 시원한 상승, 메이저 매수주로 시원한 계좌 슈팅 축하드립니다. 잘하시고 계셔요.
돈이 몰리는 섹터의 대장주들이 계속 반짝반짝. 자, 특징 좀 살펴볼까요? 네, 조선도 괜찮았죠? HD 한국조선해양 방에서 물량 좀 많이 모았었는데, 또 한 번에 신고가 나오면서 52 신고가 나오고, 삼영엠텍도 최근에 상한가 간 이후로 또 고가 누리 패턴이 또 한번 상한가 비슷하게 또 한번 올라왔는데 상은 유지가 못했지만은 상가고 횡보했다가 또 한번 양양양 돌파, 슈팅 나왔어요. 장초반부터 강했던 조선 기자재 또 한번 반짝반짝. 오리엔탈 정공도 또 한번 강력한 상승, 우상향 돌파, 1승도 한번 또 올라왔고, 케이프도 올라오면서 조선 기자재 종목들이 계속 시장에서 주도주, 파인베스틸도 한번 또 올라오고, 또 세진중공업, HD중공업도 또 한번 올라오면서 최근에 조선주, 조선기자재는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가는 말에 올라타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재미있지요. 제약바이오도 한번 또 올라왔죠? 네, 요즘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는요. 섹터 대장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시원한 결상승. 지금은 거래량 실리는 양봉주들이 또 한번 올라가기 때문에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이 좋아요. 섹터 대장주들, 또 이슈 뉴스주들, 거래량 증가되면서 양봉 뜨는 종목들이 또 한번 반짝 개선되고 좋아지고. 자, IT 쪽은 삼성전기죠? 네, 최근에 물량 좀 많이 모았었는데, 오, 잘 갑니다. 우리 방에서 최근에 14만원대부터 13만원대부터 한 6번 매수했나요? 이때 매수하고 또 매수하고 또 매수, 매수. 최근에 또 매수하자 전략 드린 이후로 돌파 상승 메이저 매수주. IT 소부장주에서 가장 강력했던 종목이 삼성전기인데, 안인기 스타일이 메이저 매수주 같이 올라가는 거 매수하기 때문에 계좌 금방 좋아지지요. 삼성전기 좋았고, 주사 엔지니어링도 또 빠르게 한번 저점 찍더니만 또 슬슬 개선. 일부 HPSP라든가 요즘 후공정주가 좋았어요. 지난번에 매수하자 테크윙 전략 드린 이후로 양양양 돌파 전개되고 있고, ISC 반도체 소켓 후공정주 대장 역할도 한번 빠르게 또 올라오고, 유니테스트 후공정 또 양양양 돌파 나오면서 패키지 테스트 관련된 종목들 계속 조립 검사 대장주로 부각되면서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또 7만 한번 터치 나왔나요? 네, 삼성전자 7만원 장중에 반짝거리면서 네, 종가 고가 나오면서 또 올라왔는데 약간 선물이 좀 눌리고 있어가지고 종목들이 좀 쉬어가는 느낌이 좀 듭니다. AI 소프트웨어 쪽에선 더존비즈온 최근에 좋았었죠. 양양양 돌파 지난번에 매수했다가 또 한번 강하게도 밀어붙이고, 최근에 SK 오션플랜트 해양 네, 풍력 대장주로 부각되면서 또 매각 기대감에 또 한번 번쩍번쩍거리고 있는데, 요즘 안인기 종목들이 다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인기랑 같이 시원한 결상수. 원전하면 우리 기술이죠. 어저께도 매수 전략 좀 드렸었는데, 오, 요즘 종목들이 다 좋아요.
그리고 네, 최근에 신규 상장했던 저점에서 또 올라왔던 일부 종목군들이 또 반짝거리고 있어가지고 강하게도 밀어붙이고 있는데 요즘은 가는 말이 한 번씩 더 가지요? 네. 프로티나도 한번 또 반짝 돌파. 네, 양양양 돌파. JP모건에서 비중 좀 담았다. 한라캐스트도 어저께 그저께 매수한 이후로 또 한번 양양 돌파. 바닥 찍고 터닝 나오고 있어가지고 가는 말에 집중하신다면 계좌 금방금방 좋아지죠. 삼천당 제약도 한번 올라왔죠. 물량 좀 모았었더니만 또 바닥 찍고 터닝 움직임. 요즘 이 제약바이오 쪽에서도요, 퓨처캠이라든가 또 신라젠이라든가 일부 또 뉴스가 좀 있는 종목들의 움직임 좋기 때문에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시원한 결 상승. 2차 전지는 리튬 포어스가 제일 좋았죠. 네, 리튬 관련 대장 리튬 포어스 바닥 찍고 터닝 나오고, SK이노베이션도 아침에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을 했었는데 또 바닥 찍고 또 터닝 나오면서 종가가 106,400원 터치 나오고 일단 프리마켓 약간 네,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눌리는 상황 연출되고 있어요. 계좌 많이 올라왔습니까? 뭔가 좀 재밌으면서도 좀 아쉽고 아쉬우면서 다행스러운 그런 시장 연출되고 있는데 저는 우리말에서 매수했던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인기 스타일. 최근에 어저께 매수했을 때 우리 기술이었었죠? 네, 문자 이렇게 드리는데 안인기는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가는 종목들로 집중하면서 단기 단타 스윙 섹터 대장주 집중하고 있고 종목들이 요즘 다 좋으니까는요. 가는 말에 집중하시는 전략은 좋은 전략이에요. 지금 시장은 철저하게 네, 올라가는 종목도 같이 매매하는 게 좋겠지요. 강호안인기 네, 이렇게 문자 드리죠. 회원님들께 단기 매수 우리 기술 032820 3,950원 이하권 물량 좀 모아보겠습니다. 스몰캡 원전 대장주예요. 어저께 9월 3일 날 09시 07분에 우리 기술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제가 문자 좀 드리면서 원전주 반짝반짝 스몰캡 한번 또 잡아야지요. 네, 전략 좀 드려서 어저께도 좋았죠. 오늘 또 한 번에 슈팅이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안인기 종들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강력하게 또 한번 상승 연출 우리 기술 네, 바닥권 찍고 올라오고 어저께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오늘 또 한 번에 번쩍 장중에 4,465원까지 올라와가지고 강하게 밀어붙였는데 요즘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는 가는 말에 올라탄 제가 또 이렇게 매수했던 것도 이렇게 또 기록해 놓고 있거든요. 네. 어저께 매수했던 우리 기술이 또 이렇게 오늘 큰 폭에 또 한번 상승 나오면서 13.04% 올라왔네요. 네. 220번째 매수했던 작년 말부터 네. 우리 기술 9월 3일 어저께 매수 3,950원 이하 오늘 또 고점 13.04% 올라와가지고 안인기 스타일은 섹터 대장주 집중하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계좌 금방금방 올라가요. 또 어저께 매수했던 게 그저께 매수했던 게 또 한라캐스트였었죠. 네.
안인기는 가는 말에 집중하면서 단기 단타 스윙인데 수익 매수 한라캐스트 012 125 490 4400 4500 매수하자. 받아지고 터닝합니다. 긍정적 전략에 한라캐스트 긍정적 매수하자 말씀. 오, 종목들이 그냥 다 갑니다. 이 신규 상장주들이 요즘 바닥을 찍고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생각보다 강하게 또 밀어붙이기 때문에 최근에 프로티나도 큰 폭의 상승 나왔지만 한라캐스트 매수하자 전략 드린 이후 어저께도 좋았고 오늘까지도 한번 반짝 요때 매수하는 거죠. 네. 다 내려온 다음에 저점에서 양봉 뜰 적에 외국인들 매수 확인하고 매수한 이후로 양음양 찍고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전에 매수했던 종목들이 또 한번 번쩍번쩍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으로 단기 단타 스윙. 그래서 한라캐스트 최근에 매수 전략들이 이후 또 한 번에 번쩍거리는데 수익률 보게 되니까는 네, 25.78% 올랐네. 역시 안인기 스타일은 1등 주도주, 가는 말 올라타는 전략, 섹터 대장. 우리 방에 오시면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는요. 금방금방 계좌도 좋아지고 개선되고 향상되고 돌파 나옵니다. 지난번 매수했던 게 삼성전기였었지요? 네. 지난번에 완전 최저점 찍고 매수합니다. 단기 매수 삼성전기 14만원대 매수할게요. 상승 추세 메이저 매수 7월 30일부터 매수 좀 했어도 종목들이 그냥 미쳐가지고 아닌 게 종목들이 그냥 요즘 뭐 난리 났지요. 그전에도 매수했던 물량 좀 있습니다만 최근에 IT 소부장 중에 삼성전기를 가장 많이 매수한 것 같아요. 삼성전기를 또 매수하고 그 다음에 6월 5일날 급락 나오고 저점 찍고 올라올 때 또 한번 매수했네요. 그죠? 네. 좀 더 저렴하게 12만 5,500원에 매수하자. 삼성전기 6월 5일날 12만 5,500원에도 매수하고 14만원대도 매수하고 단기 매수 삼성전기 우상향 기대해 보겠습니다. 6월 5일날에도 매수하고 또 매수했던 거 보니까는 7월 3일날 또 매수했네요. 어휴, 몇 번 매수한 건가요 지금? 안인기의 스타일. 단기 매수 삼성전자 62,000원대 매수하고 삼성전기도 14만 8,000원대 매수하자. 7월 3일 날에도 삼성전기를 또 한번 매수하면서 삼성전기에 대해서 올라가는 추세니까 긍정적인 전략 좀 많이 드렸었는데 오, 종목들이 그냥 돌파 나오고 슈팅 나오고 지난주에 또 한번 매수했네요. 삼성전기 16만 2천원대 매수하자. 어휴, 벌써 몇 개, 네 번을 매수했나요? 삼성전기. 단기 매수 삼성전기 16만 2천원대 매수하자. 고가놀이 돌파 기대 8월 13일 지난주에 했네요. 지지난주에 삼성전기 또 한번 사보겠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최근에 삼성전자도 저점 찍고 올라올 때 매수하고 삼성전기도 한번 더 매수하겠습니다라고 해서 물량 좀 모았었는데 와, 삼성전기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고 아까 12만, 13만, 12만원대 그죠? 12만 5,500원대부터 6월 5일 날부터 매수하자. 네, 요때부터 매수하자. 요때부터 매수하고 또 한번 매수하고 또 한번 매수하고 한 번 더 매수한 이후로 또 한 번에 번쩍 돌파 상승 슈팅. 외국인들 기아들이 매수하는 올라가는 종대 비중 확대를 시키고 최근에 조선주 많이 매수했고 IT에서는 삼성전기 매수 좀 많이 했었는데 강하게 또 1파, 3파동, 5파동 연출되고 있어서 안인기의 스타일은 올라가는 종목들로 집중, 시원한 결상승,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우리 방 오시게 되면은 종목 좋지요? 네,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고 있어요. 비만 당뇨 치료제는 펩트론과 올릭스죠? 네. 전에 물량 좀 모아봤는데 단기 매수 올릭스 47,000, 48,000 매수하자. 저점찍 올라갈 적에 올릭스 펩트론 열심히 또 매수해봤는데 큰 폭이 또 한번 상승 연출되면서 급등 나왔는데 요즘 뭐 비만 당뇨가 계속 시장에 주도주 부각되고 있어가지고 또 한 번에 반짝 돌파 상승 슈팅. 펩트론 2만원대부터 물량 모았었는데 30만원 넘어갔죠? 대단한 강세 상승 연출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메이저 매수주 몇 개 좀 드렸던 기억이 좀 있었었고, 그 다음에 전에 매수주 테크윙, 오, 좋았어요. 요즘 뭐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 안인기 스타일과 지금 시장과 잘 맞는 거지요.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단기 매수 테크윙 089030 31,800원에 매수할게요. 후공정, 요즘 후공정주 5종목 다 급등 나오지요. 예, 하나마이크론, 네페스, 테크윙, 유니테스트, ISC까지 또 한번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전에 아닌가 매수했던 테크윙도 또 이렇게 올라가는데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이때 매수 양양양 돌파하면서 오늘 또 39,150원까지 올라가면서 강하게 밀어붙이고, 오, 요즘 종목들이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면 급격하게 상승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냥 가는 종목도 같이 집중하시면 좋죠. 예, 23% 올라온 테크윙. 어제 그저께 매수 현대위아 1박 2일 또 8.8%대 올라가고 한라캐스 25%, 우리기술 13%, 테크윙 23%, 하나마이크론 15%, 삼천당제약도 20만원 넘어가고 또 최근에 리아캔바이오부터 해서 또 방산, 또 조선, 조선기자재, 그 다음에 HA중공업 무방대 소개시켜드린 169%나 올라왔어요. 메이저, 섹터 대장, 1등 주도, 가는 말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우리 방 들어오시게 되면 계좌는 무조건 좋아지게 됩니다. 섹터 대장주들이 또 반짝반짝거려요. 8월 4일 09시 02분 메이저 매수 중 HJ중공업. 제가 한화오션하고 한화엔진하고 HJ중공업은 열심히 여러분들께 매수 전략 좀 많이 드렸었는데, 오, 종목들이 미쳤어요 요즘.
우리 방 오시게 되면은요, 계속 계좌가 상승, 이때 매수, 메이저 매수, 대마차도 매수로 떴다 올라갑니다. 전략 좀 드린 이후로 양양 수급 좋아지면서 미국 진출 기대감, 거량 증가 양봉도 올라가고 또 슈팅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어가지고 섹터 대장주들은 또 한번 번쩍 돌파, 상승, 슈팅. 조선주는 제가 오랫동안 TV방송에서도 여러분께 또 많이 말씀을 했었는데 잘 가고 있어요. 방에서도 물량 좀 많이 모았었는데 강력한 상승 연출되고 있어서 섹터의 대장주들이 힘있게 올라가니까 안인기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주도주로 시원하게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요즘 괜찮으세요, 계좌? 괜찮죠? 많이 올라왔죠? 네, 종목들도 좋고 메이저 매수 중. 지난번에도 한화오션, 한화엔진 7월 20일 날부터 매수 전략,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조선주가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방에서도 물량 좀 많이 모았었는데 한화엔진, 한화오션 메이저가 매수한다. 아침에 제가 메이저 매수주 하나 또는 두 개씩 드리고 있는데 오, 종목들이 그냥 다 가요. 한화오션도 이때부터 메이저 매수한다. 7월 21일 그날부터, 네, 이때부터 또 한번 반짝 돌파 나오더니만 아직까지 좀 살아있으면서 올라갔는데 이 메이저 매수주 또 한번 돌파, 슈팅, 에너지 있는 상승 연출되었고 한화오션도 방에서 물량 좀 많이 모은 이후로 또 한 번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한화엔진, 그죠? 예, 강력한 또 한번 상승. 이때부터 메이저 매수한다. 전략 드린 이후로 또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어가지고 안인기 스타일은 올라가는 종목들로 집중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계좌 금방금방 좋아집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다른 방 계신 분들 우리 방 오세요. 네, 조선주 안 산 게 없을 정도로 한화오션도 79,000원대, 78,000원대 여러 번 또 매수 전략 드리면서 강력한 상승 연출. 한국조선해양, 또 현대중공업, 또 방산주까지 열심히 매수했던 다수의 종목군들, 또 로보티즈부터 해서 대부분 신고가 돌파나오고 있어가지고 가는 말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 좋아요. 자, 우리 회원님께서 글을 올려주셨는데 이거 한번 볼까요? 네. 요즘 종목들이 다 올라가니까 섹터의 대장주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좌는 금방금방 좋아집니다. 재밌어요. 예, 종목 좋아요. 리얼 후기 회원님께서 글 올려주신 거 잠깐 보게 되면은 수익결산 우리 황제 독수리님께서 어제 그저께 글 올려주셨네요. 네.
안 대표님의 VIP 회원이 되어서 꾸준히 수익을 내니까 전체 계좌가 향상되고 있습니다. 안 가는 거 과감하게 정리하고 외국인들 기관들 수급 들어온 종목들 교체를 하고 안 대표님의 리딩을 따라가다 보니 매월 말에 월간 정산해보면 전체 계산이 지속적으로 플러스를 내고 있어요. 투자 원금이 크진 않지만 꾸준히 수익을 내니까 1200여만의 순수익이 발생되고 9월장 시장도 좋아진다고 하니까 또 개선되겠습니다. 이렇게 또 글 올려주셨고요. 안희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전 주식 시작한 지 10년 정도 되었는데 손실이 많이 났다가 그러나 지금 안희 대표님 만나서 대표님의 매수 방식인 기관 외국인들 수급을 따라가는 매수 방식으로 대표님 주식 종목 안에서 매수 매도 거래하고 있으며 하루하루 빨간색, 파란색은 사라지고 빨간색만 보이는 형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안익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계좌가 형성되고 안익 대표님 만나서 정말 많이 배웠으며 괜히 전문가가 아니구나 느끼고 있다. 대표님과 함께 꾸준하고 시원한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또 안익이랑 같이 매수했던 한화오션이 2만원대부터 물량 좀 모았었는데 1억 7,100만원까지 올라와가지고 강력하게 올라와서 한화오션 합쳐서 1억 7천 넘어갔는데 수익률이 599%, 598%. 안인기의 스타일 저점에서 매수, 계속 지속 매수, 우상향 전개 돌파 슈팅, 가는 말 올라타는 전략, 섹터 대장주들 반짝반짝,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고 계좌 금방 좋아져요. 네, 계좌가 미쳤어요. 매매 습관을 바꾼 안인기 매매법. 네, 안인기랑 같이 매매하는 계좌가 아름답게 미쳐서 사상 최고치 수익을 찍고 있다. 작년에 큰 손실 나가지고 힘들었다가 안인기방 들어와서 계좌 폭망해서 계좌 급등, 계좌 폭발로 전환되면서 매매 습관이 굉장히 중요함을 알게 되었다. 다른 분들도 수급 읽어주는 남자 안인기 전문가님과 함께하면서 바른 매매 습관으로 계좌 상승 만들어 가세요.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잘 안돼서 우리 방 들어오신 이후로 저랑 같이 이렇게 또 계좌가 9,200만 원 벌면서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지요. 요즘 시장은 메이저가 매수한 올라가는 섹터, 조선 섹터, IT 소부장, 또 2차전지 바닥 또 슬슬 또 올라오고, 근데 최근에 또 1박 2일, 2박 3일 코스 드렸던 우리기술, 한라캐스트, 또 일부 또 메이저 매수주들이 강력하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좁은 박스권 안에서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했던 종목들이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가는 말에 집중하신다면 계좌 금방 좋아져요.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들 수익률도 보게 되면은 우리기술이 13.4% 올라왔고 한라캐스트, 현대위아, 테크윙 23%, 또 하나마이크론부터 해가지고 강하게 또 밀어붙이고 올라오고 있고, 무방대 소개시켜드렸던 HL중공업 무려 169%대 올라왔지요. 조선주 쪽도 물량 좀 모은 이후로 또 한번 우상향 전개되고, 최근에 방산주 강력해요. 최소 또 이렇게 더 갔죠. 한화오션 고점이 12만 6,500원 9월 3일. 네, 12만 6,000.
500원 9월 3일 종목들이 다 좋고 61% 올라왔어요. 네, 또 많이 샀지요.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 강력하게 올라가는 종목들로 단기 단타 요때도 또 있네요. 그죠? 한화오션 두 번 세 번 매수 연달아 올라가는 구간에서 같이 매수하고 있는데 종목들이 강력하게 또 60% 올라왔네요. 그래서 지금은 센섹터 대장주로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예전에 매수했던 방산, 조선, 급등상승 우상향, 제가 작년이 1월 달부터 매수했던 종목들이 한 200개 가까이 되는데 하루에 한 개 또는 두 개, 장중부터 세 개씩 매수하는데 대부분 종목들이 빠르게 올라가고 최근에 매수주 한두 개 손절매 전략 좀 취하고 있습니다만 종목들이 워낙 강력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가는 말에 집중하면서 시원한 계좌 상승 잘 만들어 가니까 안인기방 오셔서 저랑 같이 계좌 상승 만드시면 좋지요. 네. 요 가입하시면 되겠네요. VIP 라이브 방송 1개월 88만원짜리 66만원 가입하시고요. 장주 라이브 방송 플러스 문자 선착순 두 분께 15일 추가 드릴 테니까 내일 하루면 회비 뽑습니다. 종목 좋으니까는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인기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강력하게 올라가는 메이저 매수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계좌 상승 선착순 두 분께 제가 네 15일 추가 드릴 테니까 합쳐서 46일 제공이지요. 023490에 5042번으로 전화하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검색식 다 받아가시면 좋지요. 네, 검색식 받는 방법 다 올려놔 있으니까 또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방송 소개해드린 종목들 대부분 다 빠르게 300%, 400%씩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강력한 상승 연출되고, 안인기의 방송, 장주 라이브 방송 8시부터 8시 반까지 한국경제TV 유튜브 오전 8시 40분부터 11시까지 2시간 동안, 2시간 20분 동안 또 라이브 방송 오후 2시부터 3시 반까지 또 1시간 30분 동안 라이브 방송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종목 휴대폰 문자로 드리죠. 종목명 가입 때 비중 제시, 장중반 메이저 매수주 잘 갑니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트레이딩 전략, 매수주는 100% 매도 문자 드리고 직장인분들도 문자 받고 매매 가능. 가는 말 올라타는 스타일이죠. 아닌 게 매매 스타일, 상승 추세주 매매, 시원한 계좌 슈팅, 실적 좋은 외국인들 기관들 프로그램 매수하는 아침에 메이저 매수주 몇 개 찍어드리는데 오, 잘 갑니다. 상승 모멘텀주, 뉴스주, 재료주, 요즘 또 SK 오션플랜도 한번 급등 나왔죠. 지난번에 매수했더니만 또 슈팅 나오고 또 상승 모멘텀 좀 더 집중 매매, 대형주, 중형주 테마, 선침에 가는 말에 집중하기 때문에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안인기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시원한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가시고요. 제가 오늘 또 방송 출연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원고 좀 써야 되기 때문에 오늘 장 끝나고 공개 방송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성공투자 응원하겠습니다. 네, 돈 버실 분들 스피드하게 선착순 두 분 15일 추가 라이브 방송 가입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